프롤로그 끝나고 타는 차량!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스토리 차량 리뷰. 자, 오늘은 아마 스토리 임무를 정말 조금이라도 하신 분이라면 적어도 최소한 한 번쯤은 타보셨을 그 차량을 한번 리뷰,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말고 다른 차량을 한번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자, 어떤 차량이냐? 바로 여기 제 앞에 있는 이 두 개의 차량, 오베이 9F 카브리오와 듀바치 라피드 GT. 자, 이 차량이 무엇이냐? 바로 프롤로그 미션, 그 트레버와 마이클로 그 북부 양크턴에 있는 은행을 턴 다음에 그 미션이 끝나고 나서 프랭클린으로 시점이 바뀌어서 차를 두 대 중에 하나를 훔쳐서 오죠. 라마가 다른 한 대를 훔치고 그때 나오는 그 두 가지 차량입니다. 색깔도 똑같이 구매해놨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바로 이 차량 9F 카브리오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차량은 사우던 산안드레아스 슈퍼 오토스에서 가격 순정리를 해주면은 얼마 안 내려가도 됩니다. 자, 바로 헷갈렸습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였습니다. 가격이 자, 얼마 안 내려가면 여기 9F 카브리오 여기 있고요. 그냥 9F는 그 컨버터블 아닙니다. 이렇게 그냥 그 딱 고정돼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더 내려가면 듀바치 라피드 GT가 있는데 이게 아니라 그 바로 밑에 있는 듀바치 라피드 GT 오픈카를 사야 그 스토리에 나왔던 그 컨버터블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9F 카브리오 13만 달러, 이 9F는 12만 달러입니다. 카브리오 보도록 하죠. 자, 일반 오베이 9F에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지만 여기는 산안드레아스입니다. 돈을 조금 더 보태서 컨버터블 버전을 사십시오. 에어컨 바람을 쐬는 삶에 질릴 때도 되셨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거 제원이 혹시 다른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가격 순정리를 다시 해주고, 자, 듀바 9F. 자, 최고속도, 가속력. 자, 4칸 살짝 넘기고 4칸 살짝 넘기고 2칸 반 넘고, 아, 1칸 반, 그리고 4칸 거의 다 됐고, 여기는 자, 이것도 한번 설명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 차를 몰아보면 다른 차는 몰고 싶지도 않을 겁니다. 눈 속에서도 잘 달리죠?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지나치게 출력이 높은 괴물을 습기 근처로 가져가기만 하면 바로 죽을지도 모르거든요. 사막에서 <laughs> 사시는 게 좋을 겁니다. 예, 사막에서도 비는 내립니다. 네. 자, 여기 다시 한번 9F 카브리오를 보면은 4칸 살짝 넘고 4칸 살짝 넘고 1칸 반 넘고 4칸 살짝 안 되고, 네, 제원은 동일하네요. 이거는 오픈카라서 13만 달러, 만 달러 비쌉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한번 직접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둘 다 컨버터블인데 덮어놨고, 여기 있는 라피드 GT는 오픈카는 자, 다음 영상에서 리뷰할 겁니다. 자, 오베이 9F 카브리오 밖으로 나갑니다.
자, 우선 그거부터 해봐야죠. 컨버터블부터. 자, 핫. 자, 우선 창문 내려가고 뒤에 날개처럼 툭 튀어나온 다음에 열리고 그대로 접혀서 이렇게 들어간 다음 다시 덮어줍니다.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원래 오픈카였던 것 마냥 이렇게 깔끔하게 되죠. 정리가. 그냥 슥 접고 끝이 아니에요. 열어서 접고 넣고 닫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줘요. 자, 그러면 이거를 내려서 한번 모든 문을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트렁크는 뭐 당연히 공간이 있을 리가 없죠. <laughs> 이거 들어가야 되니까. 그리고 엔진도 뒤쪽에 있는 거. 아, 엔진이 뒤쪽에 있어가지고 여기에 그게 있군요. 짐 싣는 곳이, 짐칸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머지만 인테리어만 보도록 하죠 이제. 자, 문은 자, 스포츠카라서 굉장히 좀 뭔가 문부터 굉장히 좀 날렵해 보입니다. <laughs> 이렇게 쭉 약간 날카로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베이 저 로고도 여기 딱 박혀 있고요. 수동기어, 그리고 여기 클러치, 브레이크, 페달 다, 엑셀 다 있고, 자, 여기 인테리어 이렇게 생겼는데 내비게이션이 뭐 솔직히 의미 없죠. 이런 <laughs> 액정이 있든 없든 그냥 그것만 나옵니다. 나와봤자. 아, 잠깐만, 나오긴 하나? 자, 시동 걸어봐. 아, 나오네요. 라디오 끄기 저 밑에 보이죠, 살짝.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미개조 상태를 아마 싱글에 있는 그 9F 카브리오가 개조 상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싱글에서 타보신 분들은 프랭클린 그 스킬 쓰면서 가면은 굉장히 슈퍼카 타는 느낌으로 엄청 빠르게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과연 온라인에서 미개조 상태의 차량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모두 닫기 턱. 자, 갑시다. 미개조 상태 9F 카브리오입니다. 오, 이게 약간 스포츠카, 둘 다 스포츠카인데 이게 아무래도 GTA를 처음 시작한 분들이 이거 스토리 잠깐 깨보면서 이 차나 아니면 라피드 GT를 타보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 두 가지 차량이 성능이 굉장히 비슷해요. 뭐 가속력부터 코너링 등등, 뭐 마찰력, 뭐 접지력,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굉장히 좀 비슷한 성능을 보여줘요. 뭐 나중에 그 두 가지 차량 다 리뷰해본 다음에 프랭클린 관련 차량 전부 다 한번 속도 비교하면서 비교 또 해볼 거긴 한데, 그 두 가지 차량을 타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둘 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성능이. 우선 프랭클린 스킬이랑 섞이면은 이게 굉장히 좀 빨라지거든요. 이 진짜 여기 아마 개조를 해서 풀 가속을 받아도 그 정도 속도가 나오기 힘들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이 코너를 안 미끄러지고 돌잖아요. <laughs> 프랭클린 스킬 쓰면은.
자, 이렇게 브레이크, 드리프트 했다가 탈출하는 것도 그렇게 느리지 않고요. 가속력이 꽤 굉장히 좋습니다. 미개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것도 아마 좀 스포츠카 중에 높은 등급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야, 이 새끼야. 아, 자식이 말이야. <laughs> 자, 그럼 이거 한번 개조를 해보고 좀, 아, 그래. 이거 닫은 다음에 개조해보고 과연 얼마나 또 다양한 개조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접히는데 저기에 그 스포일러가 달릴까요? 그것도 궁금해지네. 아니면 저 그 움직이는 부분에다가 스포일러를 달려나? 호이, 나왔다. 문을 열어라. 후륜 차량
What miracle did you want me to perform?
오베이 9F 카브리오. 자, 수리해 주시고요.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37,500달러. 할인 중이네요 지금. 그 제가 이벤트 소식에서 알려드렸죠. 자, 브레이크 26,250달러 할인 중이고요. 범퍼는 앞에 개조형 전면 splitter 하나 있습니다. 4,600달러. 뒷범퍼는 개조형 뒷범퍼. 자, 우선 이거 보이게 하자. 이게 기본이고요. 개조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됩니다. 4,600달러. 그 다음에 셰시 카본 패널? 어디야? 어디야? 아, 이 옆에 이거네요. 이거는 카본으로 해주는 게 뭔가 그 convertible soft top 저 부분이랑 그 좀 어울리는 것 같으니까 해줄게요. 자, 엔진 업그레이드 25,125달러. 이것도 할인 중이고요, 현재. 머플러. 자, 머플러 봐야죠. 기본적으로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이거가 크롬 팁 머플러가 되면은 타원형으로 2개가 되고요. 이렇게 dual 배기 머플러 하면은 크게 되네요. <laughs> Big bore 머플러는 크게 하나하나. 저는 요놈이 마음에 듭니다. Dual 배기 머플러 1,800달러. 자, 폭발물 당연히 안 할 거고요. 후드, 카본 후드 있네요. 저는 카본 후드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자, 경적 안 건드릴 거고요. 조명 안 건드릴 거고요. 번호판 도색, 판매, 스커트, 개조형 스커트 있네요. 5,500달러. 그리고 스포일러가 달리네요. 딱 그 안 닿는 low level 스포일러 딱 하나 있네요. 7,050달러짜리. 이렇게 딱 하나 7,050달러 들어갔고요. 서스펜션 낮춰주고, 자, 낮춰주고 트랜스미션 올려주면, 아, 터보 안 달았죠. 터보까지 달아주면 가속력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이제. 자, 휠 타이어 향상까지 해주고 25,000달러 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 그리고 지금 뭐 이렇게 이건 할인 안 하죠. 자, 창문 리무진 틴팅까지 해줘서 5,000달러로 개조 완료했습니다. 자, 이게 스토리에 나오는 그 차량, 그 9F 카브리오의 full 개조 버전이에요. 좀 차체 살짝 낮추고 스포일러 달아줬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밖에 나가서 달려보도록 하죠.
오, 이게 외형이 바뀐 건 그다지 없는데, 그냥 차 디자인 자체가 좀 잘 뽑혔어요. 오, <laughs> 오, 개멋있게 탔다 방금. 이게 그 개조를 하고 나니까 그냥 휠만 돌려도 미끄러집니다, 차가. 어우, 약간 너무 뭐랄까 조금 미끄러워졌는데 차가. 자, 여기 간 다음에 아우 야, 이거 좀 드리프트가 너무 잘 되는데요 이거. 어우, 저 방금 이거 핸드브레이크 안 잡은 겁니다. 그냥 그 LT S만 누른 거예요. LTS? <laughs> 어우 야, 잠깐만. 와, 이거, 야, 이거 레이스에서 좀 쓰기 힘들겠는데? 그냥 지 혼자 드리프트를 해버립니다. 핸드브레이크 안 잡고 드리프트가 돼요, 네. 차가 좀 밀린다고 해야 되나가? 이걸? 아, 이거 풀개조하면서 오히려 조금 쓰기가 힘들어졌네요, 이 차는. 드리프트 많은 데서는 좀 쓸만할까? 모르겠네요. 아, 이게 제가 기대한 건 이 정도 성능이 아닌데! 허헛! 어쨌든 저는 싱글 때 기억도 있고 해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개조해서 좀 당황스럽네요. 자, 이렇게 9F 카브리오 한번 쭉 타보고 있습니다. 지금 개조도 다 해보고 했는데, 아, 모르겠네. 이거 다음 영상에서 라피드 GT까지 리뷰를 해보고 과연 성능이 어떻게 바뀔지, 그리고 한번 다 프랭클린 차량 전부 다 비교를 해서 가속력 비교를 해서 얼마나 그 5km 가는데 얼마나 걸릴지 보고 한번 보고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9F 카브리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공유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라피드 GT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후!